자, 안녕하세요. 센축 용스티비 캬큐입니다. 오늘은 시월 육일 새벽 드디어 디럭스 선행 플레이로 렛츠기릿을 시작한 여러분들이 많이 기다리시던 공포게임 사일런트 힐 투 리메이크 리뷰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사실 그동안 미리 공개된 트레일러들만 보면 많은 걱정이 되었던 것도 사실인데 과연 사일투 리메이크판 잘 뽑혔을지 스포일러는 최대한 싹싹 회피하면서 우리 함께 끝까지 살펴보러 달려봅시다. Let's get it. 자, 가장 먼저 사일런트 힐 투 리메이크는 어떤 게임인가요? 이천일 년 구월 플스투로 출시가 되었던 공포 호러 어드벤처 쌉 명작 사일런트 힐 투의 리메이크 타이틀인데요. 게임의 개략적인 스토리는 몇 년 전에 사별했던 아내 메리의 편지 한 통을 받게 된 주인공 제임스가 음울하고 위험한 사일런트 힐이라는 곳으로 찾아오게 되고 그곳에서 죽은 아내를 찾아 떠돌며 징그러운 괴물놈들과 끝없이 싸워나가게 됩니다. 리메이크판에서는 삼 인칭으로 게임이 진행되며 시원한 전투 시스템과 기가 막히게 구성된 퍼즐들, 그리고 소름 돋을 정도로 귓가에 때려박히는 사운드 효과까지 전부 최신 기술로 다시 한번 구현해내었다고 하는데요. 그럼 사일투 직접 해본 느낌은 어땠을지 조금 더 디테일하게 보러 가봅시다. 어떤 플랫폼에서 출시가 되나요? 콘솔에서는 우선 플스파이브 독점으로 출시가 되며 피씨 쪽 플랫폼에서는 스팀으로 출시가 됩니다. 정식 출시일은 언제인가요? 사실 정식 출시일은 시월 팔일입니다. 플스파이브는 시월 팔일 영 시 자정에 정식 출시되며 스팀의 경우는 시월 팔일 오후 한 시인데요. 그럼 용수님은 어떻게 벌써 플레이하신 건가요? 궁금하신 분들도 계실 텐데 디럭스 에디션을 사전 구매하신 분들은 사십팔 시간 선행 플레이가 지원되어서 시월 육일부터 먼저 플레이할 수가 있습니다. 스팀은 얼리 액세스가 시월 육일 오후 한 시부터라서 아마 지금쯤이면 다들 Let's get it 하고 계실 듯 하네요. 원작을 안 해봐도 상관이 없나요? 뭐 크게 상관은 없을 듯 합니다. 저도 사일투 원작은 사촌형 옆에서 하는 거 몇 번 지켜봤던 게 다여서 굳이 원작을 따로 찾아서 해보진 않았어요. 근데 물론 사일투 원작 해보신 분들은 전체적인 내용을 잘 알고 계셔가지고 게임을 조금 더 쉽게 플레이할 수가 있겠죠. 원작과 비교해서 많이 달라졌네요. 우선 그래픽이 플스투 시절에 비해 현대적인 감성에 맞춰 비약적으로 발전했으며 시점 역시 삼 인칭으로 바뀌었어요. 거기다가 괴물놈 새끼들의 공격을 회피할 수 있도록 회피 기능이 생겼는데요. 적들 또한 회피가 있어서 뒤로 막 빼꽁하면서 피하는데 개 약오를 때가 많습니다. 또한 원작에서 갈 수 없던 장소도 리메이크판에서는 갈 수 있는 경우가 생겼으며 일부 맵이 더 커지는 지형적인 변화도 생겼다고 하는군요. 또한 원작엔 없던 새로운 퍼즐 요소까지 추가되어서 더욱더 다양한 공포의 맛을 느껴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픽은 어떤가요? 우선 그래픽은 성능 모드 그리고 품질 모드 두 개를 선택할 수가 있는데 저는 아무래도 프레임 쪽에 민감하다 보니 성능 모드로 플레이를 했는데요. 성능 모드에서는 종종 해상도가 떨어지는 구역도 있었는데 뭐 크게 신경 쓰이지는 않았습니다. 근데 다만 인게임 그래픽보다 오히려 컷신에서가 조금 더 그래픽이 아쉽다는 생각이 들었는데 그건 뭐 그냥 연출상 그렇게 해둔 건지 아니면 뭔지 그건 잘 모르겠어요. 아 근데 캐릭터 모델링, 캐릭터 모델링은 좀 당황스럽습니다. 컷신에 분명히 소녀라고 나왔는데 아줌마야. 이건 소녀가 아니고 아줌마야. 캐릭터 모델링은 확실히 원작이 더 나은 것 같군요. 후덜덜덜.
플스파이브 프레임 및 최적화는 어떤가요? 성능 모드 기준으로 육십 프레임 잘 선방해줍니다. 최적화는 오히려 오, 좀 괜찮다 이런 생각이 들더군요. 뭐 로딩 속도도 그닥 오래 걸리지 않고 게임 함에 있어서 나름대로 쾌적했습니다. 아, 좀 찾아보니까 품질 모드에서도 삼십 프레임이 원작 느낌도 더 잘 살아나고 안개도 더 리얼리틱해서 품질 모드로 하시는 분들도 계시긴 하더라고요. 듀얼센스 적용은 잘 되어 있네요. 네, 듀얼센스 잘 되어 있습니다. 햅틱도 괜찮고 트리거도 잘 활용해서 너무 부담스럽지 않게 철컥철컥 걸리는 느낌을 잘 전해주더군요. 특히나 듀얼센스 스피커 이거 활용이 기깔나서 새벽에 게임하다가 진짜 아, 소름 돋았습니다. 덜덜덜덜. 사운드는 어떤가요? 이 게임이 아무래도 jump scare보다는 심리적인 압박을 많이 전해주는 게임이다 보니까 사운드 쪽의 효과가 진짜 엄청난데요. 당연히 음울한 분위기에 소름 끼치는 사운드는 당연한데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듀얼센스 스피커에서 흘러나오는 빌어먹을 치치치치치치치 거리는 소리는 리얼 띵고로 소름 개돋습니다. 사실 라이브로 진행하면서 티는 잘 안 내려고 했는데 일단 치지지직 거리면 바로 이 괴물 새끼들 어디 있는지 빨리 찾아가지고 죽여버리고 싶다는 생각밖에 안 들더군요. 무서운 것도 있지만 너무 시끄럽고 거슬러가지고 아 이거 소리 빨리 없애고 싶더라고요. 전투는 어떤 식으로 펼쳐지나요? 전투는 일단 근접전, 그리고 총기를 사용한 원거리, 뭐 이렇게 두 가지 요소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진짜 마음에 들었던 게 요 게임의 근접전인데요. 공포게임에서 항상 쓸데없이 총 하나 들고 도망만 다녔었는데 이젠 각목으로 괴물 새끼들 대굴통을 터쳐버릴 수가 있어서 아 게임 진짜 너무너무 재밌었습니다. 애들 공격 들어오는 거 보고 쓱쓱 회피한 다음 바로 카운터로 턱주가리에다가 빠딱 꽂아 넣으면 쾌락 지려요. 아 그리고 총으로 양쪽 무릎 탁탁 갈긴 다음에 무릎 꿇린 후에 달려갔어. 어퍼컷! 이것도 신납니다. 전투 요소가 생각보다 굉장히 재밌어요. 타격감은 어떤가요? 타격감 훌륭합니다. 공포게임인지 액션게임인지 아 저 각목으로 creature들 두들겨 팰 때마다 듀얼센스 진동도 훌륭하고 알투 버튼으로 공격할 때마다 살짝살짝 철컥철컥 걸리는 트리거 효과도 굉장히 좋더라고요. 무기도 다양하게 존재하네요. 어, 일단 무기가 정확히 어떤 것들이 존재하는지 전부 다 알 수는 없지만 몇 가지가 있는데요. 각목이랑 쇠파이프를 활용한 근접전, 그리고 원거리는 권총, 산탄총, 소총 등의 무기가 존재한다고 합니다. 이외에도 더 많은 무기들이 있는지는 직접 플레이하면서 찾아보는 것도 좋을 것 같군요. 퍼즐 요소가 있나요? 네, 퍼즐이 있습니다. 근데 완전히 마음에 들었던 게 이거 퍼즐이 재밌어요. 바하투 길찾기 퍼즐 마냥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사람 멘탈 무너지게 하는 게 아니라 퍼즐 하나하나도 그 자리에서 뭐 바로 힌트 찾고 그 힌트에 맞춰서 정답을 해결해 나가는 게 재밌었습니다. 물론 퍼즐을 시작하기 위한 아이템을 모으는 과정에서 조금 헤맬 수는 있지만 각 퍼즐들 하나하나 해결하는 건 반복적이지 않고 지루하지 않고 재밌었네요. 일단 퍼즐의 정답은 영상에서는 다 뺐습니다. 난이도 조절이 가능한가요? 네, 가능합니다. 전투 난이도뿐만 아니라 퍼즐 난이도도 조절이 가능한데요. 저는 전투는 보통이지만 퍼즐은 너무 젬병이라 그냥 쉬움으로 맞춰놓고 플레이하고 있습니다. 이거 퍼즐도 보통으로 올릴까? 지금 한번 고민하고 있어요. 퍼즐이 워낙 마음에 드는 스타일이라서 후후.
게임이 어려운 편인가요? 일단 공포게임에서 가장 큰 공포는 다른 것보다 바로 빌어먹을 총알이 다 떨어져가는 그 순간인데요. 총알 다 떨어지면 바보마냥 도망만 다녀야 되는 신세. 그 신세가 너무 짜증났던 반면 이 게임은 그래도 근접무기를 손에 쥐어줘서 그 어려운 만큼은 어느 정도 회피할 수가 있었던 듯합니다. 다만 이제 괴물 새끼들이 좀 센 새끼들이 나온다거나 아니면 여러 명이 한 방에 달려들기 시작하면 뭐 난이도가 확 올라가긴 하는데요. 천천히 유도해보고 공략법 찾으면서 해보시면 재미나게 즐기실 수가 있어요. 난이도 조절도 되고요. 길찾기가 어렵진 않은가요? 미니맵이 없어서 살짝 불편한 면도 있긴 한데 그래도 지도 자체가 좀 간결하게 잘 표현되어 있고 거기다가 어디로 가야 할지 뭘 해야 될지 주인공인 제임스가 지도에다가 다 표시를 해주기 때문에 어느 정도 길 찾는 걸 잘 보완해준 느낌이었습니다. 물론 이제 지도에 표시된 곳까지 찾아가는 과정에서 이런저런 시행착오를 겪고 죽기도 하지만 그래도 조금은 직관적인 느낌이라 엄청난 길치인 저도 어떻게든 앞으로 나아가고 있어요. 옵션에서 화면에 빨간 테두리 효과를 끌 수가 있네요. 이거 빨간 테두리가 뭐냐면 제임스가 적들한테 몇 대 맞으면 피가 없다는 일종의 알림 장치처럼 화면에 빨간색 테두리가 쳐지는데요. 사실 저게 좀 신경 쓰여서 끄고 싶다는 생각도 했습니다. 그래서 옵션 찾아봤는데 오, 이거 끌 수도 있어요. 근데 끄고 나니까 내가 얼마나 위험한 상태인지 그걸 알 수 없어서 오히려 더 난감할 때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결국엔 다시 켜고 게임을 플레이하게 되더군요. 휴식 포인트에서는 저장만 되나요? 뭐 휴식 포인트라는 게 따로 있는 것 같진 않고 적들이 출현하지 않는 세이브 포인트들이 있는데 뭐 어찌 보면 이게 휴식 포인트라고 볼 수도 있겠네요. 어쨌든 저 포인트에서는 뭐 딱히 할 수 있는 건 없던 것 같습니다. 종종 거기에 물약 같은 거 비치되어서 그냥 그런 거 물약 하나씩 빠는 거 뭐 그 정도예요. 아 물론 그런 세이브 포인트에 퍼즐 요소가 있어서 스토리 따라가기 위해서 퍼즐들도 해결해 나가시면 됩니다. 플레이 타임은 어느 정도가 되나요? 대략적으로 플레이 타임은 일 회차 기준 열다섯 시간에서 열일곱 시간 정도 잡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뭐 좀 더 구석구석 돌아다니고 이것저것 다 찾으면 스무 시간 안팎 정도 되지 않을까 싶어요. 멀티플레이도 지원을 하나요? 아니요, 멀티플레이는 따로 지원하지 않습니다. 싱글 플레이 게임이에요. 가격은 얼마인가요? 일반판은 팔만 칠천칠백 원, 디럭스는 십만 이백 원입니다. 에디션은 어떤 걸 구매할까요? 일반판이랑 디럭스 두 개 중에 어떤 걸 구매할지 아마 많이들 고민하실 텐데 일단 봅시다. 일반판이랑 디럭스랑 비교해보면 다른 게 삼각두 대갈통, 그리고 아트 북, 사운드 트랙, 그리고 마지막으로 마흔여덟 시간 선행 플레이인데요. 어차피 이 영상 보실 때쯤이면 선행 플레이 시간도 최소 반절은 지났을 테니 그닥 메리트도 없고 아트 북이랑 사운드 트랙은 필요도 없고 그럼 남은 건 삼각두 대갈통 하나인데 뭐 이것도 딱히 그냥 일반판 사세요. 마스크들은 어떻게 쓰나요? 일단 스탠다드 디럭스 에디션에 두세 개의 마스크가 기본으로 포함되어 있는데요. 이것들은 게임 시작 전에 선택하실 수도 있고 게임하는 도중에 옵션에서 마스크 선택해서 원하시는 걸로 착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근데 마스크 그냥 거슬럭거리기만 해서 좀 끼고 할까 하다가 그냥 벗어버렸어요. 씨디 버전도 출시가 되나요? 네, 플스파이브는 씨디 버전, 즉 패키지 버전도 출시가 됩니다.
기대만큼 재밌나요? 아니요, 기대보다 더 재밌습니다. 생각보다 놀랐던 게 공포게임을 워낙 싫어하다 보니까 좀 하다보면 그냥 게임 빨리 끄고 싶다는 생각밖에 안 들었었는데요. 이 게임은 확실히 손에다가 빠따를 쥐어줘서 그런지 아주 그냥 신나게 괴물 쉐키들 때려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물론 다른 분들에 비해 길도 잘 찾는 편은 아니지만 그래도 혼자서 꾸역꾸역 찾아가면서 플레이할 수가 있었고 퍼즐도 이렇게 저렇게 짜고 굴리면서 해결할 정도라서 저한테는 정말 완전히 안성맞춤인 게임이더군요. 앞으로가 더욱더 기대되고 영상 만드는 이 순간도 빨리 게임하고 싶다는 생각이 듭니다. 솔직히 트레일러 보고 걱정 많이 했었는데 완전 꾸루꿀잼. 단점은 없나요? 있어요. 해상도 가끔씩 떨어지는 것도 조금 아쉽고 컷신 그래픽도 뭐 좀 아쉽긴 한데 뭐 그것들이야 그렇다 치고 캐릭터 모델링, 와, 캐릭터 모델링은 진짜 답이 안 나와요. 진짜 컷신 보다가 마시던 음료 바로 내뿜을 뻔. 아무튼 다른 것보다 캐릭터 모델링 왜 이렇게 했는지 음 이것 좀 많이 아쉬웠네요. 평점은 잘 나왔네요. 시월 육일 기준으로 사일투 플스파이브 메타 점수는 팔십칠 점이에요. 생각보다 굉장히 높은 점수를 받았습니다. 아, 피씨판은 팔십육 점이네요. 이 또한 굉장히 높은 편입니다. 많이 무섭나요? 음, yes! 무섭긴 합니다. 일단 분위기 그리고 진짜 사운드에서 시작되는 심적인 부담감은 정말로 종종 숨이 막히는 경우가 있더군요. 진짜 이거 헤드셋 끼고 하면 장난이 아닐 듯합니다. 아, 근데 그럼에도 좀 다행인 건 라디오 치직거리는 소리로 어느 정도 적을 미리 감지할 수가 있기에 jump scare로 점철된 게임들 마냥 끝없이 심장을 쥐어짜버리지는 않더라고요. 거기다가 항상 반격할 수 없고 도망만 다니던 거에 비하면 빠따로 우리도 한번 개겨볼 수라도 있게 약간 마음의 위안 같은 것도 받을 수가 있었습니다. 저도 공포게임 진짜 싫어하는데 이거는 엔딩까지 쭉 한번 밀고 나가보려고 해요. 재밌습니다. 할인은 언제쯤 할까요? 어, 이거는 뭐 선례라고 할 게 딱히 없어서 잘은 모르겠습니다만, 근데 진짜 진짜 제 개인적인 추측으로는 올해 안에 한번 할인할 것 같아요. 그냥 완전히 찍어뽕인데 연말쯤에 한 번쯤 하지 않을까 싶긴 합니다. 좀 빠른 것 같긴 한데 뭔가 공포게임들이 할인을 빨리 시작하는 것 같아서 십이월쯤 예상해봐요. 정가 주고 살까요 말까요? 일단 호러게임 좋아하시고 사일투 원작을 재미나게 즐기셨던 분들이라면 여지없이 Let's get it 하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아마 후회는 없을 거예요. 다만 이제 공포게임 별로 좋아하지 않고 사일투 원작도 안 해보신 분들이 좀 고민이실 텐데요. 물론 바하랑 사일이랑 추구하는 공포가 좀 달라서 직접적인 비교가 불가하긴 하지만 그래도 뭐 가장 대표적인 게임이 바하 시리즈고 뭔가 게임 플레이 느낌도 비슷해서 제 경험에 비춰서 설명을 살짝 드려보자면 바하포랑 바하팔은 그냥 액션 게임이니까 제외하고 바하 칠 편 깨신 분들이라면 아마 큰 공포 없이 재미나게 즐기실 수 있을 듯합니다. 다만 저는 바하 이 편도 무섭게 하긴 했는데 바하투보다 사일투가 분위기나 압박 같은 게 훨씬 더 심한 느낌이에요. 이거는 참고를 부탁드립니다. 그래도 확실히 공포게임으로는 수작 느낌도 나고 사일 입문자분들도 게임에 적응하는 게 큰 문제가 없게 잘 세팅한 것 같아서 해보고 싶다면 정가 주고 Let's get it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요거는 추천. Get it. 여러분 오늘 이렇게 새롭게 리메이크되어 돌아온 사일런트 힐 투 리뷰를 한번 싹 해드렸는데요. 혹시나 구매 전에 고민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작은 도움이나마 될 수가 있기를 바라봅니다. 앞으로도 제가 먼저 직접 구매해서 여러분들의 게임 구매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할 터이니 계속해서 많은 관심과 격려 부탁드려요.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센축 뼈뼈 뿅.